かしこまった。
이거 방탄유리야, 이 개새끼야.
貴様らが惜しくば道を開け。
친구 아이가?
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.
잘생긴 대학생 친구들이 오니까 가 벌렁벌렁 하나? 어? 이 씨발 오늘 단체로 떼씨발하고 놔줄까? 아이, 개같아야!
1달러는 너무 적소. 4달러쯤 합시다. 4달러!
내 동생 어딨어? 내 동생 어딨어? 옆집 아저씨? 장난치냐 이 개새끼야?
살고자 하면 필히 죽을 것이고 또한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니.
친구로서 마지막 부탁이 있어서 왔다. 하와이로 가라. 거기 가서 좀 있으면 안 되겠나?
지금 뭐 배우가 필요하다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?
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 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.
나 박창수야, 이 새끼야. 너 나 몰라? 너 이 동네 처음이야? 어?
너 정체가 뭐냐? 그 꼬마가 뭐라고 여기까지 온 거야? 너 한 5년만 썩다가 나와. 혹시 아냐? 걔가 이 두부 사서 기다리고 있을지?
이러지 마라.
아, 오늘 물이 왜 이래? 별로야, 별로. 옮기자.
누구 나중에 나 배운다면 잘해줘야 된다. 알았지?